안녕하세요, 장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면서 저희 엘엠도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십삼 년의 업력을 자랑하는 특장업체 일 세대로 당당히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그랜드 카니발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이십오 년형 카니발까지 무수히 많은 변화들과 함께 정말 많은 차량들을 작업해 오면서 성장해온 엘엠이기에 꾸준히 저희를 믿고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출고 대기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십사 년형이지만 최상위 트림, 그래비티 트림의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순정 하이리무진은 그래비티 트림은 없고 시그니처 트림만 가능하지만 저희는 특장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최상위 트림인 그래비티 트림의 하이리무진을 거기에 하이브리드까지 기다림 없이 즉시 출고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출고 차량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제가 이 열에 탑승했는데요. 실내가 블랙과 레드의 컬러 조화로 full trimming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저희는 일 대일 맞춤 오더를 통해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의 컬러를 디자인하셔서 제작할 수 있는데요. 레드 컬러가 과하지 않게 곳곳에 적절하게 디자인하셨는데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쁘게 조합하셨네요. 이 열 브이아이피 전동 의전 시트는 편안함을 넘어서 다양한 편의 기능을 탑재했는데요. 직관적인 물리 버튼을 통해서 등받이 조절은 물론 다리까지 편하게 펴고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언더 서포트와 발과 종아리까지 모두 받쳐주는 레그 서포트는 물론 시트 두 석 모두 안마 기능까지 추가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저희 시트는 자체적으로 무중력 모드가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기능을 한 번에 조작하신다면 정말 너무 편안한 주행이 될 수 있겠죠? 이 외에도 first armrest의 무선 충전기는 물론 도어 윈도우 스위치와 냉온컵 홀더, 유에스비 홀더 등 다양한 용도로 폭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바닥에는 그레이 색상의 요트 플로어로 시공했는데요. 실내 인테리어 효과뿐 아니라 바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염되기 쉬운데요. 그럴 때도 요트 플로어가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물티슈나 걸레로 쉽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honeycomb 블라인드도 실내 컬러 블랙 레드와 잘 어우러지도록 블랙 컬러로 맞춰 honeycomb 블라인드를 시공했는데요. 외부에서 시선이나 프라이버시 보호 등에 탁월하기 때문에 이동 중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엔드 차량에서나 볼 법한 요 스타라이트는 실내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 뿐 아니라 명품 차량에 걸맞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출고 대기 중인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엘엠에서는 할부리스 장기 렌트를 업계 최저금리로 이용 가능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도 예약하시면 방문 상담 가능하니까요. 파주 전시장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